제가 숨수면에 와서 진단을 받아보니까 오른쪽 콧구멍이 아예 막혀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른쪽으로는 숨을 쉴 수 없는 상태였고 숨 쉬어봤자 왼쪽으로만 숨을 쉴 수 있는 정도였는데 그 숨구멍이 얼마나 작겠어요. 그러니까 산소 공급이 충분히 안 되다 보니까 어떤 기능들이 다 망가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코막힘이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근데 정말로 별거 아닌 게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평생을 살면서 제 코가 막혀 있는지를 몰랐어요. 몰랐었었고 한쪽 코로 숨 쉬는 것 자체도 몰랐었어요. 나는 두 콧구멍으로 숨을 쉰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검사해 본 적은 없으니까요, 솔직히. 근데 이번에 알고 나서 깜짝 놀랐어요. 아, 내가 이렇게 막혀 있었는데 이래서 숨을 못 쉬어서 수면에 대한 장애가 있었던 걸 왜 몰랐지 되게 많이 후회했어요.
코 가운데 경막이 휘어있는 비중격 만곡증과 하비갑개 비대증, 그리고 중비갑개의 변형된 상태 때문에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휘어져 있는 비중격을 개선하기 위한 비중격 성형수술과 비대해진 하비갑개의 볼륨을 줄이는 하비갑개 성형술과 하비갑개 외향 절골술, 그리고 변형되어 있는 중비갑개를 치료하기 위한 중비갑개 성형수술을 시행받으셨습니다.
처음에는 솔직히 뭐 수술하고 난 다음에 이게 좀 어느 정도는 개선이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수술 받고 난 다음에 제가 생각한 건 정말 신세계였어요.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은 느낌? 이 40몇 년 만에 정말 이 코가 팍 뚫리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숨을 쉬기 시작하는데 너무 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정말 아주 깨끗한 산소를 마시고 있는 듯한 느낌? 아마 그 느낌은 여러분들 경험 안 해보시면 모르실 거예요, 정말. 다 아산병원, 삼성의료원, 순천향병원, 서울대학병원 또 한 군데 더 있는데 안과는 안과대로 또 다르고요. 다 대학병원이 달라요.
전문의만 하는 데로 가, 저는. 토탈적으로는 안 가요. 네. 근데 사람들이 토탈적인 데 많이 가잖아요. 사랑니도 사랑니만 뽑는 데 가고요. 교정은 치아 교정만. 근데 선생님들이 다 그렇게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하나만 전문적으로 하는 데를 가야 진단을 정확히. 그러니까 숨수면에 제가 온 것도 보면 성형외과보다는 여기서 제가 많이 효과를 봤잖아요. 그러니까 숨수면에 있어서는 잠에 있어서는 여기가 최고인 것 같아요. 다른 데는 안 보여. 숨수면만 보여.